거창 Y자형. 이야, 이거 뭐.
요리 가자. 요리.
내가 먼저 가자. 야, 이거 무섭다, 이거. 완전 어마무시하다, 이거. 야, 이제까지 다녀본 출렁다리 중에서 거의 제일 무서운 데 같습니다, 이게는. 이걸 어떻게 쫄린다. 어떻게 만들었을까, 야.
아, 이렇게 있어봐. 엄마 밑에 하고 찍어줘.
거창 Y자형. 어휴, 떨어뜨릴까봐 겁난다. 이야. 어휴. 이야. 무서워.
우리 찍으나 사람 지나가지고 어제 찍고
아까 전에 겁나서 못 찍었는데.
일로 와, 일로 와, 여 너희 다섯 한번 찍자.
요새는 다들 마스크를 써서 초상권 침해를 안 해도 돼요. <laughs> 여기가 이게 잘 안 나오는데, 엄청 무섭습니다, 이게. 오. 아.